안녕하세요, 페플TV 월터입니다. 여러분, 구월에 들어서면서 정말 수많은 브랜드에서 FW 신상이 본격적으로 막 쏟아져 나오고 있는 요즘입니다. 저도 뭐 나름대로 여러분 쇼핑하는 시간이나 돈 조금이라도 아껴드리고자 이렇게 새로 나오는 신상들 중에서도 진짜 예쁜 제품들, 최대한 영양가 있는 제품들 쏙쏙 골라서 소개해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신상 소식 기대해 주시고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까지 나온 신상 중에서 먼저 소개하고 싶은 예쁜 것들 한번 추려봤습니다. 이 중에서 취향에 맞는 거 한번 골라보시고 아니면 스타일링에 참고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시죠. 일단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자면 요거 이제 팔월 말부터 구월 첫째 주까지 해서 나온 신상들 정보고요. 요거를 어떻게 소개해 드릴까 하다가 상의, 하의, 아우터 요렇게 카테고리를 나눠서 소개해 드리는 게 시청하시기에 편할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한번 나눠봤습니다. 그럼 먼저 상의 아이템 몇 개 볼게요. 가장 먼저 보여드릴 건 조금 커여운 디자인의 제품입니다. 요거는 로어즈의 레이어드 티셔츠고요. 반팔 안에 이렇게 긴팔 쭉티가 레이어드 되어 있는 형태의 티셔츠입니다. 일단 뭐 보시면은 요 긴팔 쪽이랑 반팔 쪽 색깔 다르게 들어가 있고 원단 다른 거 사용했어요. 이 그냥 반팔 부분은 일반 코튼 원단인데 안쪽에 보시면은 와플 티셔츠입니다. 요즘에 뭐 주류로 보이진 않았지만 그래도 간간히 이런 와플 조직감의 티셔츠들 보이고 있었거든요. 사실 이렇게 레이어드를 한다고 하면은 색감뿐만 아니라 이렇게 원단감에서 차이점을 주면 또 색다른 매력을 낼 수 있어요. 이렇게 갈색에다가 연두색 배색한 것도 예쁘고 귀여운 고블린 프린팅 들어간 것도 예쁜 것 같습니다. 제가 요즘에 workwear 베이스로 하고 있는 그런 아메리칸 캐주얼 스타일의 옷들을 주로 소개했던 것 같은데 요거는 조금은 그런 쪽보다는 스트리트한 느낌, 그리고 키치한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고요. 사실 좀 힙한 느낌의 팬츠들 있죠. 나일론 팬츠 통 큰 거, 이런 것들이랑 조합했을 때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스트리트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티셔츠 가을에 잘 입으실 것 같고요. 그 다음 제품도 롱 슬리브 쭉티예요. 요거는 퍼스텝의 피그먼트 긴팔 티셔츠인데요. 사실 뭐 작년부터 해가지고 상의에서 진짜 뭐 반팔부터 긴팔티, 후드티, 맨투맨까지 피그먼트 아이템 엄청 많이 보이고 있는데 이번 FW 시즌에는 또 레이어드 스타일 많이 해보시라고 제가 제안을 했었잖아요. 그 레이어드 티셔츠, 이너 티셔츠로 입을 때 그냥 흰색이나 검은색 같은 기본 티 말고 요렇게 피그먼트 워싱 들어가 있는 거, 요런 것만 넣어줘도 느낌이 확 달라지거든요. 저도 이번에 피그먼트 제품, 퍼스텝의 제품 다양한 컬러로 좀 레이어드용으로 활용해 봤는데 아, 느낌 좋더라고요. 이런 뭐 버건디 컬러도 그냥 입기에도 좋고 요렇게 아우터 안에 받쳐 입기에도 색감 포인트 은은하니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요 피그먼트 워싱이 확실히 빈티지한 느낌을 많이 살려줘가지고 이런 워크 자켓이나 chino 팬츠 같은 아이템이랑도 조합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빈티지한 색감보다는 어느 정도 은은한 느낌, 너무 티나지 않고 은은한 느낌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크림 컬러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건 이제 해칭룸의 요번 이사 FW 신제품입니다. 코튼 소재의 스웨트셔츠인데 보니까 두께가 조금 얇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구월 중순 지나서부터 그냥 입었을 때 괜찮은 정도의 두께감인 것 같고요. 확실히 안쪽 원단 보시면 되게 얇은 그냥 테리 원단으로 되어 있는 것 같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피그먼트 워싱을 돌려가지고 빈티지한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색감의 스웨트셔츠입니다. 앞쪽에는 이렇게 물고기가 뼈다귀만 남은 프린팅이 들어가 있고 요 페이즐리 패턴도 들어가 있네요. 이게 이제 저랑 세대 비슷한 분들은 둘리의 얼음별 대모험 보셨으면은 거기에 이 뼈다귀만 있는 물고기가 나오거든요. 저는 딱 요 프린팅 봤을 때 그 친구가 연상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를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게 소매 부분에 보시면은 이렇게 thumbs hole이 들어가 있어요. 이 엄지손가락 나올 수 있는 구멍이 있는데 이런 거는 사실 뭐 바람막이라든지 자켓류에서 많이 보이는데 안에 입는 맨투맨이나 후드티 같은 이너에 이런 게 들어가 있어도 뭔가 소매단 연출할 때 또 유니크한 느낌을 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좀 사이즈 널널하게 해가지고 요렇게 체크 셔츠랑 같이 레이어드하고 thumbhole로 이렇게 손가락 빼주는 거, 요런 연출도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해칭룸이야 워낙 뭐 팬도 많고 평소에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 브랜드다 보니까 이미 살 분들, 구매하실 분들은 다 접해 보셨을 것 같은데 아직 구매 안 하신 분들은 성수동에 매장도 있고 하니까 좀 날씨 조금 더 선선해지면은 놀러 나갈 겸 해서 매장 구경해보고 입어보시고 나서 구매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건 이제 쿠어의 체크 셔츠예요. 이번 시즌에도 역시나 ombre 체크 패턴의 셔츠 엄청 많이 보일 것 같은데 제가 지난 에스에스 시즌에 쿠어의 제품 입어보고 한번 소개를 했었어요. 널널한 사이즈라든지 패턴 자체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었던 그런 제품인데 그게 이제 컬러만 바꿔가지고 사이즈나 실루엣은 거의 그대로 해가지고 요번 FW 제품으로 나온 것 같아요. 은은한 그레이 핑크 컬러 요 패턴 조합이 되게 좋은 것 같고요. 모델이 지금 다 넣어 입은 형태로만 이렇게 입어가지고 사실 패턴이나 핏을 제대로 알지 못하겠는데 같은 모델명인 거 봤을 때 그 제가 입었던 그거랑 컬러만 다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확실히 셔츠처럼 입기도 좋지만 구월 초중반 날씨에 자켓처럼 가볍게 걸치기에도 좋은 그 정도 여유로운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요거 뭐 다방면으로 괜찮은 체크 셔츠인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바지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도 퍼스텝 제품이고요. 요거는 더블 카펜터 데님 팬츠입니다. 사실 workwear 무드가 에스에스 시즌부터 계속 이어오면서 바지 쪽에서는 chino 팬츠나 데님 팬츠 그리고 요렇게 더블 팬츠 이게 굉장히 많이 보이고 강세를 보이고 있죠. 여유로운 핏으로 나온 더블 팬츠고요. 이렇게 검은색이랑 찐청 컬러가 있는데 실색을 이렇게 완전 대비되는 흰색을 사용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부분이 작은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무드 맞춰가지고 이렇게 뭐 워크 자켓이랑 입는 거 이런 거는 이제 뭐 구월 말 시월부터 굉장히 많이 보일 것 같은 좀 예쁜 코디라고 생각되고요. 아니면은 이렇게 그냥 앞에 보여드렸던 기본 쭉티나 셔츠 같은 거랑 매치하셨을 때도 그냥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워커나 보트 슈즈 같은 거랑 입으면 조금 더 클래식한 느낌이 나는 것 같고, 아니면은 이렇게 뉴발란스 스니커즈랑 캐주얼하게 입기도 좋아가지고 확실히 데님으로 된 이런 더블 팬츠는 요번 FW 하나 가지고 계시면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에이카 화이트의 painted 데님이에요. 요거는 약간 빈티지한 색감의 워싱이 들어가 있는 연청 컬러에 가까운 데님 팬츠고요. 앞쪽에 이렇게 페인팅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요게 특징입니다. 제가 요즘에 영상에서 바지 얘기할 때는 항상 꾸준히 추천을 드리는 게 너무 와이드한 핏보다는 그냥 적당히 여유롭게 일자로 떨어지거나 아니면 tapered fit으로 조금 좁아지는 그런 팬츠들을 추천을 드리잖아요. 요것도 완전히 그냥 와이드 핏이라기보다는 적당히 여유로우면서 일자로 떨어지는, 오히려 밑단 쪽에 살짝 좁아지는 이런 tapered fit 느낌의 데님 팬츠고요. 이런 거는 사실 데일리로 가지고 계시면은 코디하기가 굉장히 무난합니다. 너무 그렇게 핏한 것도 아니라서 적당히 스트리트한 느낌도 나고, 그리고 반대로 좀 캐주얼한 느낌이나 조금은 클래식한 느낌에도 잘 묶거든요. 거기다가 이렇게 워싱 들어가 있고 페인팅 디테일 들어가 있는 거, 이런 것까지 해가지고 조금 workwear를 베이스로 하고 있는 아메리칸 캐주얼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서 이런 기본적인 핏의 데님 진짜 하나 가지고 계시면은 요번에 굉장히 잘 입으실 거고요. 그리고 요번 제품은 벌스데이 수트의 제품인데요. 요거는 좀 페인팅이 더 과감하게 들어가 있는 옥스포드 팬츠예요. 약간 그 chino 팬츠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요번 시즌에 chino 팬츠도 정말 많이 소개를 해드렸고, 이렇게 페인팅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거는 얼마 전에 또 인테림에서 구매를 해가지고 한번 리뷰도 했었잖아요. 그 인테림 거는 이제 해외 브랜드였긴 했지만 그 일본 브랜드뿐만 아니라 국내 브랜드도 올해 보면 이렇게 페인팅 디테일 들어가 있는 바지가 정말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요 벌스데이 수트의 제품은 이게 세이지 그린 컬러거든요. 근데 완전 올리브 컬러도 아니고 카키 컬러도 아니고 어느 정도 적당히 물 빠져 있는 초록색, 요 베이스로 하는 이 색깔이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흔하지 않은 색깔이라서 아, 요런 색감도 에프더블유 시즌에 가지고 있으면 되게 잘 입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이렇게 바지를 조금 화려하고 세게 입으면은 사실 코디가 절반 이상 끝나는 게, 위쪽에는 그냥 무지티나 셔츠 같은 거 기본형 있잖아요. 아니면은 최대한 심플한 자켓 같은 거, 그런 거만 입어줘도 코디가 거의 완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뭔가 필살기 아이템 같은 느낌으로 이런 바지 하나 가지고 계시면은 이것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게 이제 또 해칭룸의 제품인데요. 해칭룸이 원래 또 바지를 굉장히 잘하잖아요. 요번 이십사 에프더블유 시즌에 선보인 bondage 팬츠입니다. 이렇게 무릎 쪽에 묶을 수 있는 bondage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팬츠예요. 사실 이런 bondage 디테일은 펑크 쪽에서 되게 많이 보이는 스타일이고, 제가 이십 대 초반에 엄청 좋아했던 그런 디테일의 바지거든요. 그래서 이게 락밴드 문화를 베이스로 하는 브랜드에서 많이 보이는데 또 해칭룸만의 스타일로 이게 재해석했더라고요. 그리고 또 저랑 나이대가 비슷한 분들이라면 잘 아실 텐데 킹 오브 파이터즈의 이오리 있잖아요. 이오리 캐릭터가 입고 나오는 바지도 이런 bondage 스타일이죠. 어렸을 때는 그 바지가 진짜 별로였는데 좀 스무 살 넘어가니까 또 멋있어 보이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어쨌든 그게 사실 과하게 느껴질 수 있는 디테일인데 특유의 여유로운 핏에다가 더해지니까 오히려 과한 맛이 좀 묻히고 되게 웨어러블해지는 것 같아요. 그냥 아까 소개했던 맨투맨 거기에다가 이렇게 입어줬는데 뭔가 색에서 차분한 느낌이 가져가다 보니까 디테일이 세게 들어가 있어도 너무 과해 보이지 않고 개성을 적당히 나타내고 있는 것 같아서 이것도 필살기 바지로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해칭룸스러운 디테일들을 잘 살렸다고 생각됩니다. 이런 가죽 아우터랑 매치하는 것도 되게 좋고 뭔가 그냥 무채색으로 코디를 맞췄을 때 이렇게 디테일 들어가 있으면 되게 패션 고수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무채색이지만 심심하지 않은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 다음 보여드릴 바지는 애프터 프레이의 military camo 카고 팬츠입니다. 이사에이더블유 컬렉션에서 나온 제품이고 snow camouflage 패턴이 들어가 있는 카고 팬츠예요. 조금 적당히 여유로운 핏으로 떨어지는 그런 팬츠인 것 같고요. camo 패턴이 작년, 재작년쯤부터 해가지고 다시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는데 굉장히 종류가 다양하단 말이죠. 오리지널 camo부터 뭐 city camo, tiger camo 정말 많은데 가을 겨울 느낌에 잘 어울리는 갈색과 사막색과 카키 컬러 그 조합되어 있는 패턴으로 잘 선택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뭐 따뜻한 이런 니트랑 매치하는 것도 예쁜 것 같고 아니면 정석적으로 워크 자켓에서 workwear 무드 내기도 좋은 것 같고 생각하는 것보다 되게 다양한 무드의 포인트 아이템으로 잘 어울리는 바지거든요. 이것도 애프터 프레이 신상품 한번 싹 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바지도 좀 포인트가 되는 그런 바지입니다. 오늘 제가 바지를 되게 필살기 아이템으로 포인트 줄 수 있는 것들을 많이 가져왔어요. 요거는 자고류라는 브랜드고요. 올해 이제 서울을 기반으로 시작된 브랜드인데 이번 시즌 제품부터 에잇디비전에 입점이 됐더라고요. 여기는 빈티지 원단을 활용해가지고 제품당 한 피스씩 제작하는 그런 브랜드라고 하고요. 원단을 천연 염색하고 뭐 이렇게 뭐 바느질 같은 거 손으로 하고 해가지고 유니크한 느낌을 구현해내는 그런 브랜드라고 해요. 차콜 컬러를 베이스로 하고 옆쪽으로 이렇게 색감 들어가 있는 거, 이게 굉장히 유니크하면서 멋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여유롭게 떨어지는 루즈한 핏도 되게 예쁜 것 같고 아래쪽에 이렇게 adjuster 디테일로 달려있는 것까지 해가지고 굉장히 디자인적인 완성도가 높은 바지라고 생각돼요. 그래서 요거는 저도 이제 에잇디비전 매장 놀러가서 한번 입어보고 여러 가지 한번 스타일링을 해볼까 생각하고 있는 그런 바지입니다. 네, 그리고 상하의에 이어서 이제 아우터도 한번 볼게요. 여기는 더블유브이 프로젝트의 제품이고요. 서프 해링턴 자켓입니다. 클래식한 해링턴 자켓을 더블유브이 프로젝트 스타일로 재해석한 그런 아우터고요. 사실 이건 제가 작년에도 바라쿠타 한번 소개를 했었는데 이 제품 되게 가성비 좋게 잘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실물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일단 제가 그 소개했던 바라쿠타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 해링턴 자켓이 요즘 사이즈보다는 굉장히 핏하게 나와가지고 요 핏감 때문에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요 더블유브이 프로젝트 제품 같은 경우에는 현대적으로 누구나 입기 쉬운 세미 오버핏 정도로 이제 핏을 뽑아가지고 조금 더 쉽게 입을 수 있게 나온 제품이고요. 뭔가 안쪽에 이런 체크 원단 들어가 있는 거라든지 포켓 같은 디테일들은 클래식한 오리지널의 느낌을 잘 살렸습니다. 그래서 되게 가격 대비해서 전체적인 사이즈라든지 색감이나 기장감 되게 잘 나왔다고 생각이 되고요. 확실히 이런 클래식한 디자인의 해링턴 자켓 같은 거는 남성분들이 나이를 먹을수록 더 오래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거든요. 저도 이게 서른 살 넘어가서부터는 이런 디자인들 되게 손이 자주 가고 오래 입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근본에 가까우면서 오래 입을 만한 디자인의 자켓 찾는 분들은 워크 자켓도 물론 좋지만 이런 해링턴 자켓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제품은 파브레가의 울 가디건입니다. 이거는 mild wool round 가디건이고요. 울에다가 폴리랑 나일론 혼방되어 있는 round neck 가디건이에요. 제가 이제 올 시즌 기본 아이템으로 니트를 소개했었죠. 니트 중에도 이제 버튼 한 두세 개 달려있고 카라 달려있는 기본형의 폴로 니트 이런 거를 추천했었는데, 그건 사실 그냥 상의 이너의 개념이고 이렇게 가디건처럼 아우터로 걸치는 거는 이런 round neck 형태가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마침 오늘 제가 입은 것도 물론 집업 형태긴 하지만 요 카라가 없는 round neck 스타일이고요. 사실 가디건 같은 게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체크 셔츠나 티셔츠 이런 거에 레이어드 할 때 카라가 없이 round neck 형태인 가디건들이 레이어드 하기가 좋거든요. 거기다가 뭔가 메인 컬러까지는 아니지만 항상 매체에서 요번 시즌 포인트 컬러로 꼽는 레드 컬러, 이게 저도 뇌이징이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빨간색, 조금 진한 빨간색이 포인트 컬러로 들어가 있으면 코디 자체가 예뻐 보이고 뭔가 매혹적으로 보이더라고요. 그냥 요런 적당한 데님 컬러에다가 흰 티 입고 이렇게 입어주면 이게 되게 가을 코디로 포인트도 되면서 되게 강렬하면서 멋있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이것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보여드릴 마지막 제품이네요. 요거는 에스피오나지의 오십 년대 아메리칸 데님 커버올 자켓입니다. 일반적인 워크 자켓, 그냥 디트로이트 자켓 같이 짧은 그런 기장감이 아니고 초어 코트 정도로 이렇게 내려오는 기장감의 워크 자켓이고요. 사실 요즘에 애매한 기장감의 반코트라고 하죠. 완전 롱코트도 아니고 살짝 내려오는 기장감의 코트들, 요런 게 슬슬 다시 보이기 시작하는데, 워크 자켓 쪽에서는 요렇게 초어 코트 디자인의 요런 아이템들이 이제 기장이 조금 내려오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이 제품이 요런 그 전체적인 패턴이나 실루엣뿐만 아니라 색감이 되게 잘 빠진 것 같아요. 특히 워싱이 되게 잘 빠져가지고 뭔가 요 빈티지한 색감 자체가 되게 잘 나온 것 같거든요. 코디한 것처럼 그냥 트레이닝 조거 팬츠에다가 가볍게 걸치는 느낌도 좋은 것 같고, 아니면은 이 안에다가 셔츠나 다른 것들도 레이어드 해가지고 뭔가 자켓 위에 있는 자켓 같은 느낌으로도 저는 입을 것 같아요. 짧은 trucker 재킷 위에다가 또 한 번 더 걸쳐주는 느낌으로 해가지고 생각만 많이 하면은 그 스타일링적인 활용도가 되게 무궁무진한 그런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워크 자켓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이런 기장감의 제품들도 몇 가지 더 찾아보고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요거 후보군에 넣어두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오늘 구월 첫째 주까지 나와 있는 신상 중에서 예쁘고 합리적이라고 생각되는 제품들 최대한 스타일 다양하게 추려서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뭐 인트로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신상은 앞으로도 계속 digging 해가지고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최대한 합리적인 옷질 하실 수 있게 제가 열심히 찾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